자, 코딩교육 네 번째, 부모의 역할에 대해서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사 차 산업혁명, 코딩, 역사, 코딩 교육, 지금 정부에서 하고 있는 것들 좀 살펴봤습니다. 그러면은 내가 아빠로서 혹은 엄마로서 아이의 코딩 교육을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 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릴게요. 코딩 교육의 전문가는 없습니다. 누가 여러분들 앞에 와서 전문가라고 얘기를 하면은 그거는 저도 마찬가지고요. 어, 그거는 죄송하지만은 에, 사기꾼이라고 보세요. 전문가는 없어요. 물론 조금 더 미리 해서 어, 조금 더 먼저 한 사람들은 있어요. 그리고 프로그래밍의 전문가는 있어요. 개발자로서 이십 년 이상 진행을 했던 사람들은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있지만 그분들이 코딩 교육의 전문가는 아닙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코딩 교육 전문가가 코딩을 잘 알고 있다, 프로그래밍을 잘 알고 있다, 컴퓨터 언어를 많이 알고 있다. 이거 코딩 교육의 전문가 아닙니다. 무슨 무슨 기술사라고 하는 사람들 많거든요. 컴퓨터 시스템 응용 기술사, 뭐 정보처리 기술사 이런 사람들 많은데 이 사람들 코딩 교육 전문가 아닙니다. 자기가 무슨 기술사라고 얘기하는 사람들 코딩 교육 전문가로 어, 취급받기를 원하는데, 그렇게 대우받기를 원하는데, 사실은 저는 그분들에 대해서는 가능한 한 우리 아이들의 코딩 교육에 있어서 그분들이 조금 비켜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어요. 대부분의 한국 개발자들은 자바라고 하는 이 언어를 사용을 합니다. 거의 뭐 팔, 구십 퍼센트 이상이 자바라는 언어를 써요. 이게 기업에서도 그렇고 그 뭐 행정기관들, 어, 공무원들이 쓰고 있는 정부기관들이나 은행들이나 거의 대부분 자바라는 언어를 사용을 합니다. 그런데 국내에서 하고 있는 그 많은 경우들이 이 자바라는 언어를 써서 처음부터 끝까지 어떤 서비스를 만들거나, 어, 이런 것들이 아니라 그냥 이미 만들어져 있는 모듈들을 조합해서, 어, 조합해서 마치 블럭을 이렇게 쌓아가지고 집을 짓듯이 그런 식의 프로그램을 만들어요. 그래서 에스아이라는 말을 써요. System Integration. 뭐 이쪽에 있는 모듈 가져다 쓰고, 예를 들면 은행 사이트를 만든다고 그러면 뭐 게시판 하나 가져다 쓰고, 거기다가 은행이니까 뭐 접속할 때 필요한 뭐 인증서 관련된 거 쓰고, 뭐 그리고 보안 관련된 모듈 가져다 쓰고, 이렇게 딱딱 붙여가지고 딱 정해진 순서대로 진행하게. 이게 사실 뭐 은행들은 많잖아요. 은행들이 많다고 해서 각각의 은행들이 들어가면은 각각의 은행들이 뭔가 다른 서비스를 하고 있냐 그럼 그건 아니죠. 보이는 거는 조금 달라 보이긴 하지만 실제로 사용하는 것들은 거의 대동소이하죠. 비슷하게 그렇게 진행이 됩니다. 에스아이 쪽이라서 그래요. 우리가 뭐 구글에서 하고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이라든지 뭐 페이스북이나 트위터 같은 이런 종류의 서비스들을 만든다 그러면 자바라는 언어를 쓰는 경우들은 굉장히 좀 드물 거예요. 새로운 언어들을 써서 이런 서비스들을 만들 텐데 거의 국내에 계시는 대부분의 개발자들은 자바라는 언어를 씁니다. 그리고 스프링이라는 프레임워크를 씁니다. 실제로 프레임워크도 제대로 잘 알지 못하고 쓰는 경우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십 년 동안 개발자였던 사람들도 있지만 실제로 자기가 뭘 하고 있는지 새로운 걸 가지고 뭔가를 만들어 보는 거는 꿈도 못 꾸는 그런 사람들도 많고요. 이천칠 년도에 아이폰이 출시가 됐습니다. 올해가 이천십팔 년이죠. 십 년밖에 안 됐어요. 아이폰이 출시된 지도. 이십 년 전부터 지금까지 쭉 개발, 개발자로 있었다. 이십 년 전의 언어를 지금까지 쓴다. 뭐 이런 사람들한테 우리 아이들 뭐 코딩 교육을 맡길 수 있는 좀 그렇겠죠. 이십 년 전이면은 강산이 두 번 바뀌기 전 옛날입니다. 차라리 우리 아이들한테 뭔가를 가르쳐주고 싶으면은 이십 년 전이 아니라 지금 한 이, 삼 년 된 그런 좀 똑똑한 개발자들하고 이야기를 해보는 게 훨씬 나을 수도 있어요. 이십 년 동안 굉장히 많은 것을 축적했을 거라는 기대는 글쎄요, 웬만한 사람들을 봐서는 제가 별로 그렇게 기대가 안 됩니다. 사 차 산업이라는 게 굉장히 미래적인 거죠. 아직 다가오지 않은 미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문가는 없어요. 경험해 본 사람이 없거든요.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것을 전적으로 경험을 해본 사람은 없어요. 예상하는 사람만 있죠. 어느 정도 예측을 하고 이렇게 될 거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함께 공부를 하면서 함께 만들어가는, 함께 만들어갈 사람들이 필요한 거지. 이건 이렇게 되니까 이걸 해야 돼. 마치 어, 뭐 쪽집게 과외하듯이 이런 식으로 가르쳐 줄 수 있는 그런 전문가들은 없습니다. 교사는 부족하고요. 전문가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잘 알지 못하는데 다 아는 것처럼 말하는 사이비들은 굉장히 왕성하죠. 그게 지금의 코딩 교육 이 시장의 어떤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나마 그래도 어, 많이 신경 쓰고 아이들한테 제대로 가르치려는 그런 사람들이 없는 건 아니에요. 어, 다 사입이라고 제가 그렇게 말하지는 않고요. 코딩 교육을 하시는 분들 중에 제 주변에도 그렇게 고민하면서 이게 좋을까 저게 좋을까 저도 같이 그렇게 고민을 하면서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렇게 교육을 하고 그렇게 진행을 합니다. 정말 필요한 건 프로그래밍 언어를 가르치는 그 작업은 아닌 것 같아요. 자바라는 언어를 지금 한국의 개발자들 구십 퍼센트, 열 명 중에 아홉 명이 쓴다고 해서 자바라는 언어를 아이들한테 가르치면은 이 아이들이 나중에 뭐 직장을 갖는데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들도 제가 어떤 학부모한테 들었어요. 들었는데 어, 저는 그분한테는 아이들한테 자바는 절대 가르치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이미 자바를 쓰고 있는 개발자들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지금 대부분의 자바를 쓰는 그런 기업들이나 이런 회사들에서 어, 신입들을 안 뽑아요. 처음 자바를 공부해서 온 사람들을 안 뽑아요. 왜냐면은 경력자들이 너무 많으니까. 경력자들 써도 되는데 처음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 뽑아가지고 하나하나 가르쳐가면서 이런 거를 하고 싶어 하지도 않아요. 그런데 지금 학생 때부터 자바라는 언어를 배운다? 어, 필요 없어요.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새로운 거 계속 어, 찾으면서 그러면서 이 아이들이 나중에 대학을 졸업하고 지금 초등학교, 중학교 되는 그 아이들이 나중에 대학을 졸업할 때가 되면은 지금 쓰는 언어와는 또 새로운 언어가 또 나오게 될 겁니다. 어쩌면은 텍스트 중심이 아니라 그래픽 중심의 언어들이 더 많아질지도 몰라요. 그거는 정말 모르는 거예요. 교육과 미래와 디지털, 아이티를 융합할 수 있는 그런 전문가들이 필요한데 이런 전문가들을 찾는다는 건 굉장히 힘든 일이죠. 자, 아이와 함께 할 수 있는 코딩 교육. 제가 몇 가지 사이트들을 여기 조금 소개를 했습니다. 코드 닷 오알지, 어, 두 번째 코드클럽 인터내셔널이 있어요. 그냥 코드클럽 해서 들어가시면은 영국 쪽에 있는 사이트로 연결이 될 거예요. 거기에서 또 이렇게 찾아보시면은 코드클럽 인터내셔널이라 그래가지고 전 세계 여러 가지 나라 말로 번역되어 있는 그 사이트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거기에서 한글로도 이제 번역이 돼요. 한글로도 일부 프로젝트들이 번역이 돼 있기 때문에 그걸 그대로 사용을 하실 수도 있고요. 코드클럽에서는 음, 기, 가장 기초적으로 스크래치 관련된 그 내용들을 우리가 좀 받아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아이들과 함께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코드 닷 오알지하고 코드클럽 요 두 가지를 제가 좀 추천을 드릴게요. 제가 이거를 왜 말씀을 드리냐 그러면 아이들한테 부모들이 뭔가를 가르치지 말라고 하는 경우들이 많죠. 어, 제 주변에도 그런 분들이 많고 그거를 충분히 제가 이해를 해요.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수학을 가르치거나 영어를 가르치거나 국어를 가르치면은 내가 어른이고 내 아이를 가르칠 때는 넌 왜 이것도 몰라라는 그런 소리를 하기가 되게 쉬워져요. 나는 아니까. 어른인 나는 아니까. 나는 이미 배웠기 때문에 나는 이 수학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 알고 이 영어를 어떻게 발음하는지 알고 이 영어 단어 뜻이 뭔지 알아요. 알기 때문에 아이가, 내 아이가 그걸 모르고 있으면 답답해가지고 아이를 막 혼을 내면서 억지로 끌고 가려고 하죠. 그러니까 교육 전문가들은 부모가 아이를 직접 가르치지 말라고 얘기를 해요.
그 말이 맞아요. 맞기는 맞는데 코딩 교육은 그 말이 맞지 않아요. 코딩 교육은 뭐냐 그러면 제가 아이들하고도 이 코딩을 해봤고요. 어, 엄마들 모셔놓고도 했었는데 어, 아이와 엄마가 같이 한번 했었거든요. 같이 했는데 참 재밌는 게 아이들은 굉장히 잘 따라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걸 알아서 찾아서 막 해요. 제가 앞에서 이제 몇 가지 블록에 대해서 알려주고 이걸 이런 식으로 만들면은 이렇게 만들어져 한번 해봐 그러면은 아이들은 그거 금방 하고 그거를 혹은 하지 않더라도 그 옆에 있는 다른 블록들을 가져다가 막 조합해 가지고 자기가 재미있는 걸 만들어 가지고 그걸 보면서 막 웃고 있어요. 근데 부모님들은 제가 딱 시킨 그것만 하려고 그래요. 그게 안 되면은 땀을 뻘뻘 흘리면서 굉장히 힘들어해요. 아, 코딩 교육할 때 여러분들이 힘들어하는 모습을 아이들과 함께 하는 것도 괜찮아요. 자, 다 알고 있는 거라면 수학이나 영어처럼 어른이 이미 다 알고 있는 상태에서 부모가 다 알고 있는 상태에서 아이들을 그걸 가르치려고 그러면 굉장히 힘들어지는데 아이들이 부모가 모르는 상태에서 아이와 부모가 함께 공부를 하게 되면은 아이들은 굉장히 신나할 수 있어요. 엄마가 모르면, 아빠가 모르면 아이들은 굉장히 재밌게 그걸 가르쳐줘요. 엄마는 이것도 몰라? 이렇게 하면서 또 가르쳐줘요. 그러면서 엄마랑 아이는 같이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요. 저는 이게 진짜 교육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코드 닷 오알지, 코드클럽 이거 들어가셔서 여기 있는 내용들 쭉 다운을 받아 보시고요. 그리고 이 내용들을 아이들과 함께 집에서 해보세요. 그러면 아이들하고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이 굉장히 많아질 겁니다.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들을 같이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많아질 거예요. 공부도 하면서 코딩도 하면서 그러면서 더 하고 싶은 게 뭔지 이런 것들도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겠죠. 엔트리 어, 세 번째 있는 거고요. 네 번째 스크래치, 스크래치 사이트 들어가 보셔도 굉장히 재밌는 거를 많이 할 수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소프트웨어에 놀자라는 그런 사이트가 있는데 이 사이트로 들어가시면은 어, 만들어 놓은 피디에프 파일들이 좀 많이 있어요. 이북들, 전자책들 이거를 가지고 프린트를 해서 쓸 수가 있는데 집에서 여러분들이 조금 어느 정도 한 다음에 이 내용들을 한번 쭉 보셔도 돼요. 너무 많아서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제가 봤을 땐 좀 너무 한쪽으로 편향돼 있어서 약간 좀 다른 것들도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는 부분이기는 해요. 다른 것들도 뭐 계속 어, 채워 넣겠죠. 앞으로 계속해서. 아, 제가 유튜브에 처음 코딩이라는 이름으로 동영상 강의를 올리고 있는데 솔직히 코딩 교육 처음 할 때 제 거를 지금 봐서 할 수 있는 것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 계속해서 올리고는 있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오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